민사소송에서 다툼이 있는 경우의 소송 절차를 재판 준비와 재판 진행으로 나누어 통합한 정리입니다. 재판 준비. 조사 의무. 소송에 관한 사실관계 및 증거를 충실히 조사하고 제출할 책임이 당사자에게 있습니다. 이를 위해 사전조사와 증거준비가 필수적입니다. 소송대리. 원칙적으로 소송대리인은 변호사 또는 법무법인이어야 합니다. 일억 원 이하의 소송사건에서는 배우자, 사촌 이내의 친척, 고용관계인 등이 소송대리인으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소송부조. 소송비용을 지불할 능력이 부족한 경우 법원에 소송부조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소송비용을 유예받을 수 있습니다. 송달장소, 송달영수인 신고. 피고는 법원에 송달장소와 송달영수인을 신고해야 합니다. 주소가 변경된 경우 우체국에 신고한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반드시 법원에 주소 변경을 신고해야 합니다. 이를 신고하지 않으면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송달장소 변경 신고. 주소 변경이 있을 경우 반드시 법원에 송달장소 변경을 신고해야 합니다. 재판 진행. 소장 제출. 원고는 법원에 소장을 제출하여 소송을 시작합니다. 법원은 소송을 접수하고 소장과 함께 안내문을 피고에게 송달합니다. 소송 접수 및 송달. 법원은 소송을 접수하고 소장과 함께 송달 안내문을 피고에게 송달합니다. 피고는 소장과 송달 안내문을 받으며 이를 통해 소송 사실을 인지합니다. 피고의 답변서 제출. 피고는 소장을 송달받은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답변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답변서 내용 원고의 청구를 인정할지 부인할지 여부 및 그 사유를 명확히 작성해야 합니다. 답변서 미제출 시 피고가 답변서를 제출하지 않으면 법원은 판결기일을 지정하고 답변서가 제출되지 않으면 원고의 주장대로 판결될 가능성이 큽니다. 증거 제출 및 준비서면 제출. 양측은 자신의 주장에 맞는 증거를 제출해야 합니다. 증거는 첫 재판 기일 전에 제출해야 하며 서류 제출 시 부본을 함께 제출합니다. 상대방의 주장에 반론을 제기하거나 증거를 보강하려면 준비서면을 기일 칠 일 전까지 제출해야 합니다. 기일 출석. 원고와 피고는 법원이 정한 재판 기일에 출석해야 합니다. 첫 기일에 출석하지 않으면 원고는 소송이 취하된 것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심리 및 증거조사. 재판부는 양측의 주장과 증거를 바탕으로 심리 및 증거조사를 진행합니다. 법원은 분쟁 해결을 위해 조정이나 회해권고 등의 방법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회해적 해결 시도. 법원은 분쟁 해결을 위해 조정 또는 회해권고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 양측이 합의하면 소송이 종료됩니다. 판결 선고. 법원은 양측의 주장과 증거를 바탕으로 판결을 선고합니다. 항소. 판결에 불복하는 당사자는 판결에 대해 항소할 수 있으며 항소기간 내에 항소를 진행해야 합니다. 주요 절차 및 기한. 소장 제출. 원고는 법원에 소장을 제출하여 소송을 제기합니다. 피고의 답변서 제출. 피고는 소장을 송달받은 후 삼십 일 이내에 답변서를 제출해야 하며 제출하지 않으면 판결이 원고의 주장대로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증거 제출. 양측은 첫 기일 전에 증거를 제출해야 하며 필요한 경우 준비서면을 기일 칠 일 전까지 제출해야 합니다. 기일 출석. 기일에 출석하지 않으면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합의 또는 중재법원은 분쟁 해결을 위해 합의를 시할 수 있으며 양측이 합의하면 소송이 종료됩니다. 판결 선고. 판결 후 불복하는 경우 항소할 수 있습니다. 이 절차를 따라가며 각 단계에서 요구되는 사항을 충실히 이행하는 것이 민사소송을 성공적으로 진행하는 데 중요합니다.